블로그를 시작하려는 초보자부터 플랫폼을 변경하려는 기존 사용자까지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중 어떤 플랫폼이 가장 적합할까요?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하여 최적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일. 네이버 블로그 검색 노출에 유리한 국내 대표 플랫폼. 네이버 블로그는 국내 검색 점유율이 높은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으로 한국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서비스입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우선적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초기 트래픽 확보가 용이합니다. 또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네이버 블로그의 장점. 검색 노출 최적화. 네이버 검색에서 상위 노출 가능성이 높음. 초보자 친화적 간편한 가입과 쉬운 인터페이스. 무료 제공 서버 비용이나 유지비 부담 없음. 커뮤니티 기능 이웃 추가, 댓글, 공유 기능으로 높은 유저 간 소통 가능. 네이버 블로그의 단점. 제한된 수익화 애드센스 사용 불가, 네이버 애드포스트로만 수익 가능. 커스터마이징 불가 디자인, 플러그인 등의 자유도 부족. 네이버 정책 변화 영향 플랫폼 규정에 따라 노출 정책이 바뀔 가능성이 있음. 네이버 블로그는 검색 노출이 중요한 사용자나 초보자가 빠르게 블로그를 시작하고 싶을 때 적합합니다. 하지만 수익화를 목표로 한다면 다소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티스토리 자유로운 수익화와 높은 에스이오 경쟁력. 티스토리는 카카오에서 운영하는 블로그 플랫폼으로 네이버 블로그보다 자유도가 높고 구글 검색에도 노출됩니다. 특히 애드센스를 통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블로거들이 선택하는 플랫폼입니다. 티스토리의 장점. 애드센스 수익 가능 광고 배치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음. 에스이오 경쟁력 우수 네이버뿐만 아니라 구글 검색에도 노출 가능. 디자인 및 플러그인 활용 가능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수정이 가능해 맞춤형 블로그 제작 가능. 자유로운 글 작성 상업적 콘텐츠 작성이 자유로워 마케팅 활용 가능. 티스토리의 단점. 초기 트래픽 확보 어려움 네이버 블로그처럼 검색 우선 노출되지 않음. 기술적 이해 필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등을 다룰 줄 알면 더욱 효율적 운영 가능. 운영 정책 변화 가능성 카카오의 정책 변경에 따라 운영 방식이 달라질 수 있음. 티스토리는 블로그를 수익화하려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플랫폼이며 에스이오를 활용해 장기적으로 성장할 계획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워드프레스 맞춤형 블로그 운영이 가능한 강력한 플랫폼. 워드프레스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씨엠에스 콘텐츠 관리 시스템로 자유도가 높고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개인 블로그부터 기업 웹사이트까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워드프레스의 장점. 완전한 자유도 디자인, 기능, 광고 배치 등을 원하는 대로 설정 가능.
애드센스 및 다양한 수익화 가능 광고뿐만 아니라 자체 상품 판매, 제휴 마케팅 등이 가능. 강력한 에스이오 성능 플러그인을 활용해 검색 최적화 가능. 확장 가능성 블로그뿐만 아니라 쇼핑몰, 포트폴리오 사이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 워드프레스의 단점. 초기 설정이 어려움 도메인, 호스팅, 테마 설치 등 기본적인 설정이 필요함. 유지비 발생 도메인 및 호스팅 비용이 필요하며 유료 테마나 플러그인 구매 가능성 있음. 기술적 이해 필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피에이치피 등의 기본적인 웹 개발 지식이 있으면 유리함. 워드프레스는 장기적인 블로그 운영을 고려하는 사용자나 자유로운 맞춤형 사이트를 원할 경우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초기 설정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 어떤 블로그 플랫폼을 선택해야 할까? 네이버 블로그 검색 유입이 중요하고 간편하게 블로그를 운영하고 싶은 초보자에게 추천. 티스토리 애드센스 수익화를 고려하거나 에스이오를 활용한 장기적인 블로그 운영을 원할 때 추천. 워드프레스 블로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웹사이트 운영을 고려하는 사용자에게 추천. 결론. 나에게 맞는 블로그 플랫폼 선택하기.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는 각각의 특성과 장점이 다르므로 자신의 목표와 운영 방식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보자이거나 네이버 검색을 통한 트래픽 확보가 중요하다면 네이버 블로그, 자유로운 수익화와 에스이오를 활용한 블로그 운영을 원한다면 티스토리, 맞춤형 웹사이트 제작과 다양한 기능을 원한다면 워드프레스. 블로그 운영의 목적을 명확히 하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플랫폼을 선택해 성공적인 블로그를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